오늘 쇼핑가이드가 찾아온 곳은 주얼 MB인데요. 이곳은요, 나만의 액세서리를 만드는 바로 주얼리 스튜디오가 있는 곳입니다. 여러분들께 나만의 액세서리 어떻게 만드는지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특별하고 독특한 모양의 액세서리를 만나볼 수 있는 곳 주얼 MB. 주얼 MB 스튜디오는 톡톡 튀는 개성을 추구하는 멋쟁이들이 즐겨 찾는 곳으로 유명하다. 8주 과정의 클래스를 이수하면 누구나 쉽게 나만의 액세서리를 만들어 볼 수 있다.
The first step is to put the saw blade into the saw frame, and now I'm going to cut into the cuttlefish. So I cut the hard side up.
먼저 펜던트를 만들어 보기 위해 cuttlefish라는 물고기 뼈를 잘라내보자.
The next step is to rub the two soft sides together.
잘라진 두 조각의 뼈는 서로 비벼 평평하게 만들어준다.
It's a low-tech way of casting, so you don't need a lot of equipment.
원하는 모양을 만들기 위해 조각을 시작하는데 치과용 도구를 이용해 조각을 한다는 것이 매우 흥미롭다. 두 개의 뼈를 붙여 적당히 홈을 파내고 와이어로 단단히 고정시키면 준비 완료! 적당한 온도에서 녹인 은을 뼈로 만들어진 조형틀 안으로 부어주자.
So we need a hot enough flame to melt the metal. Heat the crucible up a little bit. Now I'm going to start heating the metal. This takes a couple of minutes to cool down. You can see it's bright red. And there you can see that it's taken in, it's gone into the form.
완성된 펜던트를 조심히 꺼내 물로 씻어 식힌 다음 1, 2분간 약물 처리를 하고 브러쉬로 깨끗이 닦아준다.
And then we put this in the pickle.
파일링 작업을 통해 펜던트 모서리를 부드럽게 한 후 polish 과정을 거치면 세상에 단 하나뿐인 나만의 펜던트 완성!
와, <laughs> 너무나 귀여운 펜던트가 이렇게 완성이 됐어요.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그 은을 가지고 펜던트를 만드는 과정을 여러분께 보여드렸는데요. 너무나 흥미롭고요. 아까 불이 확 나왔을 때는 저도 깜짝 놀랐거든요. 이런 모든 과정들을 거쳐서 나만의 액세서리, 나만의 펜던트를 만들 수 있습니다. 아래 보시면은요, 여러 가지 모양의 펜던트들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예쁜 반지도 만들 수 있어요. 지금 이렇게 밋밋한 모양이지만 carving을 예쁘게 하게 되면 멋스러운 반지도 만드실 수 있다고 합니다. 액세서리 만드는데 관심이 있으시다면은요, 바로 여기 주얼 MB에 오셔서 8주 과정을 완수를 하시면은요, 멋진 나만의 액세서리 만드실 수 있다고 하네요.